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체 아저씨입니다. 코오롱티슈진 한번 봅시다. 그래, 뭐 지금 오늘 바이오가 반반 또이또인데 뭐 에이치엘비 빠지고 셀트리온 살짝 처지고 뭐 이런 상황에서 오름테라퓨틱 뭐 유한양행 처지는 상황에서 코오롱티슈진 에이비엘바이오 뭐 펩트론은 좀 올라가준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코오롱티슈진 또 이제는 좀 하락폭이 꺾이고 나서 이제 좀 툭 꺾이고 나서 이제 다시 조금 올라가는 반등의 자리가 좀 나오지 않았나? 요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, 감히. 왜냐하면은 이게 그렇단 말이에요. 이게 사실 팔만 원 아래로 까지는 거 좀 아니었거든요. 어, 그랬는데 팔만 원을 어제 이제 아래꼬리를 최종적으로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이제는 아래꼬리 이슈로 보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지. 이걸 뭘 보면서 내가 이야기를 하냐면요, 월봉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. 월봉 보면서. 보시면 월봉이 딱 이 자리가 음봉 뜨고 양봉 뜨고 음봉 뜨고 이런 게 지지저항 구간이거든요. 딱 여기를 맞았어. 그래가지고 팔만 원까지 떨어지는데 본래 떨어질 때는 아래 꼬리 남길 때는 조금 더 떨어지잖아. 딱 그 자리였어. 그리고 나서 이제 꼬리를 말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오, 요번 달에 뭐 한 요 정도에서 멈춰도 상관없고, 안 그러면은 이제 꼬리 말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도 상관없는데, 아무튼 이제는 상승하는 그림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부작 사부작 나오지 않나, 요렇게 보여지는 거지. 그리고 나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하면은 뭐 한 구만 원 선? 어. 아니면은 조금 더 힘을 쓴다 그러면은 한 구만 한 칠천 원 선까지는 일 차적으로 올라가고, 요 구간에서 이제 또다시 받쳐서 놀기 시작을 하면 또 올라가면서 십만 원 넘고 십일만 원 넘고 하면서 최고점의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마냥 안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이러한 그림들이 또다시 그려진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바라보시면은 아마 코오롱티슈진 또 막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시게 될 거예요. 음. 나는 코오롱티슈진을 좀 일찍 들어갔지. 왜냐하면은 그랬단 말이야. 이게 결국은 세력이 가지고 노느냐 안 노느냐가 되게 중요한데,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데 떨어지는데 그렇죠. 세력들이 뭔가 어느 일정 바닥에서 싹 하고 올리면서 뭔가 힘을 실어줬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. 그래가지고 힘을 실어주고 나서 거래량을 죽이면서 이렇게 착 빠지다가 어느 정도 다시 버텨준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이때부터 들어간 거거든. 이게 팔월 오일인가 그럴 거야. 어, 보여드릴게. 이게, 이게 팔월 오일이 맞지 싶다, 내 생각에는. 어, 맞네. 팔월 오일 날 코오롱티슈진을 사만 사백오십 원에 샀어요. 그리고 나서 사실은 조금 더 빠져서, 생각보다 조금 더 빠져서, 형님들 나도 물려있다. 본래 이게 얼마 전에 샀는데 이런 거 물리면서 사는 거다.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뿌악 하고 올라가서 팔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고요. 이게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서 팔만 이천 원인데 나 이거 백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. 백 퍼센트. 근데 안 팔아. 왜? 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갈 것 같은데. 아직까지 고점이 십만 원까지 열려있는 주식을 지금 꼴랑 내가 이만 원에 팔만 원에서 파는 게 말이 되나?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 그래가지고 나는 이거를 감히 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거 매매하는 게 무조건 맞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음. 아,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. 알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멘탈 듣잡고 그냥 올라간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어, 지켜보시면은 뭐 별 문제 없을 것 같아. 아, 알잖아요. 나 이런 거 잘 안 틀리는 거. 그리고 이게 계좌에 한 백 퍼센트, 나, 내가 사실 근데 백 퍼센트 이렇게 박혀 있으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이야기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, 나 여기 팔만 원에 물려있다는 형님들 걱정하지 마. 순식간에 이거 갈아엎으면서 고점 찍을 거야. 여기에다가 내가 좀 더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 계좌의 수익이 좀 많아야지 이런 이야기가 사실 나오는 건 맞아. 뭐 예를 들어서 나, 나 같은 경우에는 뭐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오름테라퓨틱 이런 거, 이거 칠월 달부터 샀는데 얘도 신규 상장주거든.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 한 요때쯤에 샀는데 이렇게 올라갔어요. 지금 팔만 삼천 원이잖아. 이거 이만 삼천 원부터 샀어요. 이백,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이에요. 이백칠십 퍼센트. 이런 게 통장에 박혀 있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내가 좀 더 여유롭게 조금 주식 투자를 하고 조금 여유롭게 주식장 자체를 바라보는 건 조금 있는 것 같아. 그럼 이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형님들도 분명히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따라 하시다 보면은 요러한 것들이 한 개, 두 개씩 바뀌면은 코오롱 티슈진 또 당장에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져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막 흔들리거나 짜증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. 이거 형님도 공유해드릴게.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, 어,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, 어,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. 결국은 주식이라는 게 최고점 매도라는 게 사실은 그런 거거든. 내가 돈이 필요할 때 매도를 할 수 있으면은 그게 최고점 매도야. 그렇잖아요. 그렇죠. 그 최고점 매도를 하는데 도와드릴게. 그 계좌의 수익이 많으면 된다니까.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거 있잖아요.
이거 내가 이십만 원에 갖다 팔았거든요. 에이비엘 바이오. 보이나? 음. 내 한 수요일날, 저번 주 수요일날 팔았는데 팔고 나서 좀 떨어졌다 다시 아마 올라갈 거야. 고점을 칠 거야. 근데 내가 이거를 돈이 필요하니까 팔았어. 이게 나도 이거 오월 이십육일 요때부터 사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 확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판 거야. 나는 이게 유기견 센터도 좀 도와주고 있고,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유튜브 수익으로 고아원이나 유기견 센터 좀 특히 많이 도와주는데 겨울이나 연말 같은 경우에 좀 해줘야 될 게 좀 있어요. 고아원 애들 패딩도 좀 사주고 요런 것들이 있는데 요런 것들 좀 도와주려고 그래요. 어, 좀, 어, 그래서 좀 돈이 좀 필요해가지고 요 좀 도와주고 있으니까 형님들도 얼마든지 어, 내 개인 매매하는 것들 따라 하세요. 형님들이 산다고 뭐 내가 주식이 수익이 나고 안 나고 그런 게 아니니까. 어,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그냥 이백 퍼센트 빵짜리도 많고 백 퍼센트 프로짜리 빵도 많고 그래요. 요런 것도 얼마든지 따라 하시면 되고요. 대신에 나도 아까 말했듯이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으로 어, 애들 정기적으로 도와주고 있으니까 유기견 센터 고아원 이런 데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어, 난 주식 진짜 괜, 지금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. 형님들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많이 나올 거예요. 얼마든지 따라 하세요. 이거 별거라고. 대신에 내가 이야기하는데 멘탈 잡고 코오롱티슈진 이런 것도 올라가다가 중간에 꺾일 때 안 팔아야지 결국은 들고 있어야지 이걸 보거든요. 요런 것들만 조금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이거 멘탈 잡, 잡는 데는 반도체 아저씨 영상이 최고니까 보시면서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어 그냥 매수매도 하는 거 좀 따라 해봐. 괜찮을 거야. 어, 아마 따라 하시면 수익이 많이 나올 겁니다. 아시겠죠? 아니 나 이런 거 잘해요. 아시잖아요 형님들. 그냥 무조건이지. 어 진짜로.